한밤중 아무도 없는 거리에서 은밀하게 둘만의 특별 가회를 하는 두 남녀가 있습니다 바로 베테랑 사기꾼 니키와 신참 사기꾼 제스 오, 손은 눈보다 빠르다 역시나 니키의 손기술은 가히 예술의 경지에 올라있었고 그 기술을 배우고 싶었던 제스는 그의 팀에 인턴으로 들어가게 okay. 되는데요. 속이고 속이고 또 속이고 심지어 관객들마저 속이는 본격 의심병 걸리게 만드는 이야기 영화 포커스입니다 Why do I have to wear this? n 일단, 팀에 합류하기 전, 그녀는 실무 테스트를 보게 되는데, 과연 이 수많은 인파 속에서 얼마나 훔칠 수 있을까? 먼저, 길 물어보는 척 렌즈를 쓱, 넘어지는 척 시계 쓱, 닦아주는 척 가방 쓱, 반지도 쓱, 지갑도 쓱. 음저 친구 손재주가 있구만. You're really? <laughs> Congratulations. You're a criminal. Thank you. 그럼 이제 큰거한 탕만 버리면 거액도 벌고 팔자도 고치고 That is incredible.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제스. 하지만 예상외로 니키의 팀은 그런 한탕주의 조직이 아니었죠. 그럼 큰거한 탕은 뭐죠? 큰거한 탕이라고 생각했죠. 아, 당신이 말하는 건 우리 모두 돈을 많이 벌고, And boob jobs. Yeah, that's a fantasy. 안전을 위해 큰거한 탕보단 작은 거 여러 탕으로 돈을 모으는 타이. Like 정말 일사불란하네요. 그데 저걸 아무도 안 걸린다는 게참 신기합니다. 어쨌든 작전은 손절로 얻고. 팀을 이끄는 니키는 괜히 멋있어 보이기까지 하고 돈도 벌고 사내연애도 하고. Record s e t t I want to say congratulations to you all after expenses. 1.2 million dollars. <laughs> <laughs> 그렇게 어느덧 목표 금액에 도달한 이들 이제 각자 배당금 나눠주고 뿔뿔이 흩어지면 이번 플랜은 끝인데 그냥 가긴 좀. 아쉬웠나 보죠. 니키와 제스는 데이트도 할겸 겸사겸사 슈퍼볼 한판 직관하고 가기로 합니다. 그것도 무려 VVIP석에서. How did you get these tickets? It's one o t h many wonderful things about b me. <laughs> 딱히 제스는 미식축구에 관심이 없었지만 언제 저런 호사를 누려보겠습니까? 기분 좋게 니키와 소소한 내기도 하면서 즐기고 있었죠. 이압사해 보이는 남자가 등장하기 전까진 말이에요. Can I get in on this? Sure. bucks. 갑자기 나타나 자기도 내기에 끼워 달라는 이 남자. 근데 판이 점점 커집니다. 제스는 옆에서 말리려 해 보지만 10달러짜리 내기는 어느새 1,000달러, 1만 달러, 10만 달러. You do that. 중요한 건이 돈들이 다 팀원들의 배당금이라는 거. 아니, 내 기도 더럽게 못 하는구만 왜 자꾸들이 되는 거야? 1.1 million. n i k i k that is my money too. 그야말로 우리 사장이 미쳤어요. 그동안 벌었던 돈을 그렇게 한방에 날려버립니다. 뭐 어차피 훔훔친니니센통통이한 한데 와중중에뼈지지리리약삼삼 야, 야좀좀밉다다 말에 에키는또또시시승욕이이발하하고 r r y f r i 0 0 0 I'm sorry, friend. I'm sorry, friend. i 아왜 저래? 그만하라고 미친놈아. Take those binoculars, pick any player on or off the field, and she'll guess the number. One. 게다가 떠넘기기 지렸고, 백명 중에 한명 고르면 맞추겠다니 이건 승산이 거의 제로입니다. Okay, I got one. 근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다 짜여진 판이었던 것. 제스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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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놀람> 심장이 진짜 쫄깃쫄깃 했을 겁니다. 하지만 잠시 후 표정이 굳어진 니키 더 깊은 사랑에 빠지기 전 그는 그녀에게 헤어짐을 구하죠 방금 전까지 분위기 좋았는데 이게 웬 뒤통수 <웃음> <웃음> 그렇게 3년 후 여전히 사자로 명성이 자자했던 니키는 한 젊은 재력가로부터 큰 사기건수 하나를 제안받게 되는데 자신의 승승장구 중인 레이싱팀의 기술을 몰래 빼돌리는 척 라이벌팀에게 가짜 비법을 넘기면 큰 돈을 주겠다는 겁니다. 마치 그들이 우승할 것처럼 희망을 준 다음 물 먹이려는 아주 변태적인 계략이죠. Yes, Mr. Gariga, we have a deal. Thank you. I'll see you tonight. 뭐 니키야 돈만 주면 다 하니까 당연히 승낙했는데 작전을 실행하려던 바로 그날. 오 이런 뜻밖의 인물 등장. 거기다 더 이뻐졌네. 그렇게 제스의 등장은 니키의 정신과 마음을 점점 혼란하게 만드는데 하필 또 중요한 계획이 있을 때마다 눈앞에서 아른아른 아른. 과연 그녀의 의도는 무엇일까 그리고 니키는 이 작전을 무사히 끝마칠 수 있을 것인가 사기꾼들의 한바탕 범죄 이야기일 줄 알았더니 니키와 제스의 로맨스가 더 메인이었던 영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영화는 심각하지 않고 가볍게 즐길만한 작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윌스미스와 마고로비 이두 배우의 조합이 아무래도 이 영화를 먼저 접해서 그런지 그다지 큰 기대를 갖게 하지는 않았지만 생각외로두 배우의 케미가 이 영화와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I gotta 와우. 와우. 나이 차이가 꽤 나는데도 불구하고 커플 연기가 상당히 달달하게 잘 그려졌더라고요. 아무래도 두 배우가 아니었다면 좀 밋밋했을 영화이지 않았을까. Yeah. 그래도 허를 찌르는 전개를 계속 시도하면서 예측불가의 재미와 집중력을 끝까지 가져가게 하려 했다는 점도 영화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기라는 소재를 이야기뿐만 아니라 연출에도 참 적절히 사용한 영화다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공갈빵 같은 느낌을 후반부에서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힐링타임 영화 정도로 생각하고 본다면 적당한 재미와 적당한 만족감을 느끼게 할, 영화라고 소개해 드리고 싶네요. 그런 지금까지 영화 포커스였습니다. <laughs>